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. 오늘도 수상전 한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시면 흑이 먼저 두어서 뒤쪽에 있는 백돌 세 점을 잡는 문제입니다. 수상전 문제인데요. 어떻게 하면 백돌을 제압할 수 있는지 한 수 한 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장면에서 우선 가장 쉽게 생각이 드는 수, 바로 요게 막아가는 수겠죠. 지금 보시면은 흑도 세수, 백도 세수니까요. 자, 그냥 이렇게 막아가면 뭔가 왠지 백이 잡힐 것 같지만 밑으로 가만히 젖히는 순간 백이 다 연결을 해서 도망을 가버립니다. 자, 뒤에서 단수 쳐야 되는데 안쪽서부터 못 치죠. 자중이니까 뒤쪽서부터 단수를 쳐야 되는데 교묘하게 다 연결이 돼서 흑돌만 잡혀요. 그죠? 자, 여기서 뭐 그 다음에 밑으로 젖혀가는 거. 자, 여기서도 백이 그냥 막아버립니다. 자, 막을 때 이었다간 바로 단수니까 끊어갖고 뭔가를 타개하려고 해도 마찬가지로 연결돼서 흑이 먼저 잡힌다는 거. 여기서 백은 백 입장에서는요, 바로 막아가야 되지 이런 식으로 더 상대방 집, 흑집을 깨부시기 위해서 두는 건 딱 걸려들어요. 흑이 여기서 바로 막아버립니다. 자, 그냥 나가는 거는 잡고 촉촉수로 백이 먼저 잡히게 되겠죠. 백이 그럼 위태로워지겠죠. 먼저 먹여치는 수도 똑같아요. 그죠? 자, 이러면 흑한테 딱 걸려드는데, 자, 일선을 젖히는 것도 조금 전처럼 그냥 딱 막아가면은 딱 잡았을 때 밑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. 흑이 안 됩니다. 자, 그럼 다음 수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 뭐 한번 젖혀놓고 하는 거. 그것도 똑같아요. 자, 다 연결이 돼버리죠. 흑이 먼저 잡힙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 문제가 어, 어떻게든 풀어내려고 하면은 흑 입장에서 이처럼 백이 밑으로 넘어가는 수를 방비만 할 수 있다면은 백을 먼저 제압을 할 수가 있겠죠. 그 급소를 찾아내는 문제입니다. 바로 그 자리가 어디냐 하면 요 자리, 요 자리에 바로 건너붙이는 수. 이 수가 이 문제의 음, 첫 번째 정답 수순입니다. 자, 비슷한 형태 과거에도 몇 번 나왔었죠. 이렇게 옆구리에 갖다 딱 붙여놓으면은 백 입장에서 손을 뺄 수는 없어요. 밑으로 넘어가는 거는 당장에 끊어져 갖고 백돌이 다 잡히니까요. 안 받을 수 없죠. 자, 이렇게 받는 것도 바로 단수해서 백돌이 다 잡힙니다. 자, 백은 선택의 여지 없이 이렇게 단수 칠 수밖에 없다는 거. 이건 이해되시죠? 뭐 이거든 이렇게든 어떻게든 일 번 돌을 단수를 쳐놔야 돼요. 자, 이 일 번 돌을 지렛대로 이용해 갖고 이제 메꾸어 들어가면 돼요. 자, 그럼 이제 백 입장에서도 뭐 뻗던가 젖히던가 해야 되는데, 자, 단수 치면 이을 때 단수, 단수 치면 이어갈 수가 없겠죠. 자, 아까 일 번하고 이 번 돌의 교환이 없을 때는 백이 딱 연결을 해갖고 흑돌을 제압할 수가 있었는데, 지금 같은 경우 옆에 이 갖다 붙여놓은 수 때문에 연결했다간 먼저 잡히게 되겠죠. 이해되시죠?
자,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런 형태, 그냥 상대방 수를 메꿔 가는 건 상대방이 아래쪽으로 연결해 가면서 흑돌이 먼저 제압을 당한다. 그 연결하는 수, 수를 방해하는 수를 먼저 급수를 갖다 딱 붙여놓는 이 맥점, 이걸 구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. 치받아 두면 이번에는 상황이 틀려진다는 거예요. 자, 이걸 해놨을 때 단수된 돌을 연결하는 것이 자충이 되어서 백을 제압할 수 있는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. 자, 오늘도 수상전 한 문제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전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